자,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행운의 필그림 몰드 돌림판이 왔어요. 자, 이게 뭐냐면 한 달 반 동안 여러분들께서 모은 필그림 몰드를 한 번에 몰아서 까는 콘텐츠입니다. 저번에 했었는데 저번에 좀 방송사고가 있어가지고 못 올렸어요. 네, 저번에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이번에 모집을 다시 했는데 저번에 2배 모집이 됐습니다. 2배 모집이. 그래서 오늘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또 쫄깃쫄깃한 필그림 몰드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의사항 있습니다. 필그림 몰드깡 절대 원망하지 않기. 네, <laughs> 첫 번째 절대 원망하지 않기. 그 다음에 진짜 들어가서 필그림 몰드만 누릅니다. 그러니까 앞사람이 재물이 될 수도 있고 앞 사람이 재물이 될 수도 있고 몰라요. 이제 서로가 이제 저주하는 겁니다. 서로가. 누가 먹을지 몰라요. 아마 첫 번째만 아니길 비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리고 스피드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첫 번째 타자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자 10명입니다. 10명에 10명 갑니다. 좀 더 키워드릴까 하면? 아, 이 정도 딱이네. 자, <laughs> 게임을 시작하지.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갑니다. 룰렛 고! 자, 극한의 운빨이에요. 맞아요. 네, 운으로 시작해서 운으로 끝납니다. 운 먹고 운 먹기. 자, 첫 번째 과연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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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자, 과연 첫 번째는 네온님 당첨. 자, 네온님 당첨됐습니다. 네온님 거 로그인하고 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자, 네온님 계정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죠? 자, 뜸들이는 거 없어요. 뜸들이는 거 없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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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일단 첫 번째는 하란. 첫 번째 하란입니다. 하란 뽑았고 일단 SSR 성공했습니다. 다음 분 바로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네오님 마무리했고요. 일단 SSR 하나 뽑았습니다. 그럼 이제 9명에서 다시 경쟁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두 번째 타자는 과연? 일단 첫 번째는 SSR 나왔어요. 자, 두 번째 갑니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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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과연 두 번째는 어떤 분이 되실지. 이제 9명이 9명. 9명. 성원님? 성원님. 아, 멀로야님. 자, 두 번째 타자 멀로야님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타자 뭘로 해야 하는 계정입니다. 바로 갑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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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이거 버그인가? <laughs> 자, 뭘로 해야 성공! 근데 하란이 2연타네요. 잠깐만, 나 하란의 그건가? 두 번째 분까지 SSR. 네, 하란이 지금 두 개예요. 하란이 두 개고 멀로야님까지 끝났고, 자, 세 번째 타자 갑니다. 아, 근데 이러면은 조금 위험해지죠. 세 번째 분이. 지금 첫 번째, 두 번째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아, 점점 쫄려갑니다. 이 남아 계신 분들 점점 쫄려가요. 자, 갑니다. 자, 세 번째 갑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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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세 번째는 과연? 자, 세 번째도 SSR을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자, 무카님? 무카님 당첨. 자, <laughs> 무카님 당첨됐습니다. 자, 세 번째 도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번에는 무카님 계정이고요. 세 번째 타자입니다. 지금 첫 번째, 두 번째가 다 성공을 했기 때문에 세 번째가 엄청 쫄릴 거예요. 하지만 우린 멈출 수 없다. 바로 간다! 그렇지! 성공! 자, 3승째. 몰드는 누구다? 스페란도. 자, 이렇게 해서 지금 3연속 성공했습니다. 라푼젤 축하드립니다. 아, 잘 나왔네. 라푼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시 룰렛 돌리러 갑니다. 아, 쫄깃하죠, 지금. 축하드려요. 자, 지금 SSR 3연승. 3연승 중이고요. 아, 이거 진짜 전부 다 성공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일단 무카님 성공했고요. 자, 네 번째 타자 갑니다. 야, 이거 네 번째 더 쫄리겠는데? 가자! 자, 네 번째. 네 번째. 제발, 네 번째, 네 번째만 아니길. 나도 네 번째만 아니길. <laughs> 아, 이거 네 번째 좀 불안한데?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누가 네 번째? 네 번째 타자는? 네 번째 타자는? 과연? 과연? 어우, 나 간다. 어우, 쇼플님! 쇼플님 당첨. 자, 갑니다. 자, 정말 긴장되는 타이밍입니다. 지금 네 번째거든요. 세 번째까지 지금 SSR이 나왔기 때문에 제일 위험한 타이밍이에요. 이 네 번째가. 이거 마저 성공해야 돼. 갑니다. 자, 네 번째 쇼플님 갑니다. 자, 그렇지! 와, 4연승 미쳤다. 이거 뭐야? 뉴야. 뉴더니아. 레전드. 몰드는 스페란도에게 가져오세요, 여러분들.
와, 대박 축하드립니다. 대박 축하드립니다. 그것도 new예요, new! New야, new! 와, 레전드 찍었습니다, 오늘. 자, 다음 분 들어갈게요. 자, 다음 룰렛. 여러분, 점점 지금 폭탄이 감당이 안 돼. 지금 네 번째도 성공했어요. 네 번째는 방금 대박 났고요. 와, 이거 다섯 번째 완전 쫄리는데, 그러면? 자, 다섯 번째 타자 가겠습니다. 점점 폭탄이 커지고 있어요. 일단 4연승입니다. 지금 현재 4연승 갑니다. 아, BGM마저 웅장합니다. 자, 다섯 번째 타자는 과연? 제발. 제발 나만 하지 안 돼! 아! 안 돼! 내가 당첨됐어! 안 돼! <laughs> 아, 여러분, 스페란도가 당첨됐습니다. 아, 안 돼! 이거 폭탄인데. <laughs> 네, 제 거 뽑으러 갈게요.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계정 들어왔습니다. 저는 업보를 달게 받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이게 2회차예요. 1회차에서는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운 다 뽑아먹고 모더니아가 나왔었거든요. 이번엔 제가 그 업보 달게 받겠습니다. 자, 폭탄 준비됐습니다. 갈게요. 안 돼! 그쵸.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업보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자, 다섯 번째 폭탄 터졌고요. 자, 바로 여섯 번째 룰렛 돌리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섯 번째 폭탄 터뜨렸습니다. 네, 다섯 번째 폭탄 스페란도가 터뜨렸습니다. 업보 제대로 받았고요. 자, 리셋됐습니다. 자, 리셋 했기 때문에 자, 다시 이제 이 다섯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망해야 시청자분들이 흥해져. 그쵸? 제가 망해야 흥해요. 안 그렇습니까? 자, 가겠습니다. 고고! 5명 남았어요. 일단 지금 5번 중에 SSR 4개 나왔습니다. 승률 좋아요. 자, 밀키스님! 윤윤이 넘어갈 뻔했네. 자, 리셋되고 첫 번째예요. 리셋되고 첫 번째입니다. 타이밍 좋습니다. 여섯 번째 밀키스님 계정 들어왔고요. 아, 여섯 번째가 제일 무난하죠. 왜? 다섯 번째에서 폭탄을 터뜨렸기 때문에 리셋이 됐습니다. 바로 뽑을게요. 바로 보세요. SSR 띵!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동지가 한분 생기셨네. 자, 이렇게 해서 SR, SSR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다음 분 들어가겠습니다. 네, 현재 4승 2패입니다.
자, 다음 분 들어갈게요. 일단 빌런님은 SR 저랑 같은 게 나오셨고, 자, 이제 남은 네 분. 네 분 지금 4승 2패입니다. 균형의 수호자? 안 되지. 아, 반반은 안 되지. 반반 안 되지. 이거 성공시켜야 돼. 갑니다. 자, 네 분 남았어요. 뉴더니아가 좀 크지 않았나. 하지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루드거님, 윤유님. 자, 윤유님 나왔어요. 지금 앞에 두 명 실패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높은 확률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혹시 모르죠. 예, 같이 동지가 <clears throat> 아니죠. 좋은 게 나오실 겁니다. 자, 들어갈게요. 자, 다음 타자 윤유님. 지금 앞에 두 분이 실패했어요. 저를 포함해서. 자, 그럼 나올 확률이 되겠죠? 좀? 자, 이번에 SSR 뽑아보겠습니다. 가자! 그렇지! 근데 왜 하란만 나오냐? 어? <laughs> 아니. 자, 일단은 성공. 일단은 성공했는데, 네, 하란의 남자 스페란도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란 필요하세요? 가지고 오세요. 네, 잘 뽑아드릴게요. 아, 좀 아쉽네. 성공했는데. 자, 다음 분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성공했어요. 자, 윤유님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란이 벌써 3개가 나왔는데 거의 뭐 닭장이네요, 닭장. 자, 이제 세 분. 세 분 남았습니다. 와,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갈게요, 세 분. 자, 과연 이 세 분 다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자, 세 번째, 세 분들 중에 과연 이번에는 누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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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성원님? 성원님? 와, 네, 성원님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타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원님 계정이고, 뭐야, 대원 모집이 들어왔어. 죄송. 인벤토리 바로 갑니다. 방금 전에 SSR 뽑았죠? 이번에도 자, 이렇게 해서 실패. 자, 다음 분 넘어가겠습니다. 아, 마음이 찢어진다. R이 나와버리네. 저의 외침과 같은 단어네요. 자, 다음 분 들어갈게요. 자, 이제 두 명 남았습니다. 성원님 끝났고, 이제 키세스님이랑 루드건님. 자, 1대1 대결 이제 마지막 갑니다. 지금 5승 3패예요. 반반만 안 갔으면 좋겠는데. <laughs> 반반만 안 갔으면 좋겠는데. 제발, 제발. 네, 크세르님 당첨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계정은 크세스님 계정이고요. 지금 반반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절대 반반은 안 맞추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반반은 안 되지 절대. 지금 이거 두 개 다 실패하면 반반이 될 텐데 반반은 안 맞추겠어. 간다! 아, 따, 따. 자, 다음 분 넘어갈게요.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진짜. 이러다 다음 거 실패하면 이거 반반이잖아. 안 돼! 안 돼! 자, 이제 마지막. 아, 룰렛은 이제 의미가 없죠. 한 분 남았으니까. 이제 루드거님. 대망의 마지막입니다. 지금 5승 4패예요. 5승 4패예요. 안 돼, 이거 반반 안 돼. 반반 안 돼, 이거 진짜. 아니, 평균 회귀 할 수는 없어. 자, 이거 최소 60번 찍어야지. 자, 가겠습니다. 루드거님. 갈게요. 자, 드디어 이 필그림 몰드 멸망전도 이제 마지막이 됐습니다. 마지막은 루드거님 계정인데요. 제발 반반 하란 많이는 좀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반반 하란 많이 피했으면 좋겠고, 지금 이거 실패하면 딱 반반이거든요. 반반 하란 많이 안 됩니다. 뭐 치킨집도 아니고. 아, 하란 치킨은 맞지. 자, 갑니다. 갑니다. 마지막! 안 돼! 안 돼! 반반 하란 많이. 아, 자, 이렇게 해서 제2회 필그림 몰드 멸망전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또 반응 좋으면은 3회, 뭐 4회 이렇게 또 진행할 예정이니까 또 필그림 몰드 준비하시는 분들은 또 나중에 또 맡겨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필그림 몰드 멸망전 2회전, 2회차 네, 결과는 반반 하란 많이. 네, 치킨집 사장이 돼버렸네요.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